인기리에 종영한 드라마 경이로운 소문의 주연 조병규가 학폭 의혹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스카이캐슬, 스토브리그, 경이로운소문 등의 드라마로 얼굴을 알린 배우 조병규가 학폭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십육 일 한 커뮤니티에는 조병규 학교폭력 피해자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글의 작성자는 자신이 뉴질랜드에서 조병규와 같은 해에 같은 고등학교를 다녔다고 밝히며 증거사진을 함께 올렸습니다. 작성자는 어느 날 바지 통줄이고 염색한 애가 시비 거는 말투로 말을 걸었다. 하지만 그게 기분이 딱히 좋지 않아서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갔다. 근데 그게 기분이 나빴던 것 같다. 며 이후 조병규를 포함해 서른 명 정도가 자신을 둘러싸고 욕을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한국인 유학생 관리사무소에 가서 관리자와 얘기하고 조병규와 따로 얘기했지만 잘 지내라고만 하고 끝났다고 글을 작성했습니다. 작성자는 조병규가 수업 시간에 여자와 공중 화장실에서 있었던 일, 친구들과 대마 얘기 한 일 등도 함께 게시했습니다. 공부하러 뉴질랜드까지 갔지만 욕을 들으면서 앞으로 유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나 스트레스를 받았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뉴질랜드 고등학교를 같이 다니던 친구와의 카카오톡 대화 사진을 게시하며 스카이캐슬 방영 당시 조병규가 배우가 됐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요즘 주변에서 조병규 얘기가 많이 들리고 심지어 부모님까지도 쟤너 불러서 집단으로 욕했던 애 아니냐? 라고 하는 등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며 글을 올렸습니다. 작성자는 결론적으로 폭력은 쓰지 않고 언어폭력만 있었다며 조병규의 학폭 인정, 그리고 진심 어린 사과가 이 글을 쓰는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의혹에 관련해 조병규 소속사에서는 학폭 의혹을 전면 부인했으며 경찰 수사를 의뢰했다 전했습니다. 소속사 측은 현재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게시된 조병규 배우를 향한 무분별한 악성 댓글과 허위사실 유포자에 대한 법적 책임을 묻고자 당사는 경찰 수사를 정식 의뢰하였으며 현재 본건과 관련 조사에 착수했음을 알린다며 소속 배우에 대한 악성 루머를 양산하고 확산시키는 범법 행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 밝혔습니다. 또한 향후 수사 결과에 따라 어떠한 선처나 합의 없이 법적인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조병규는 지난 이천십팔 년 학폭 의혹 논란에 휩싸인 바 있습니다. 하지만 조병규는 당시 연기한다는 이유로 학교에서 관심과 노는 친구인가라는 인식을 받은 적 있지만 학폭에 관해 그런 적 없다며 추상적인 글에 집중하지 말아달라고 반박한 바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